가자. 산이야. 다 어디 갔니? 산이야. 별아, 일로와. 빨리 와. 어디냐? 너 어디 갔다 왔어, 이 녀석아? 산이는 동생. 가자, 일로와. 일로와. 산이야. 일로와, 별아. 별이 일로와. 산이는 또 어디 갔지? 별이가 오니까 산이가 안 보이네. 응? 이놈들아 좀 같이 좀 다녀라. 니들은 왜 교대로 나타나니? 응? 참 모를 일이다. 야, 일로와. 일로와, 이쁘나? 앙, 앙, 앙. <laughs> 아, 어, 자다가 나왔어? <laughs> 에휴, 발라당, 우리 미. 오랜만에 보네, 발라당. 가자, 밥 먹으러. 아유, 같이 좀 다녀, 니들. 왜, 왜 이렇게 이산가족 마냥 다 뿔뿔이 흩어져가지고. 미미 다 먹었어요? 미미야. 야, 사이 어디 갔다 왔을까? 어서 먹어. 아이고. 동생하고 같이 다녀야지, 이, 이, 이 녀석아. 별이 동생이야, 동생? <laughs> 다 먹었어? 어디가 어디? 형하고 같이지? 일로 와. 일로 와. 응. 어서 먹어. 언제 왔어? <laughs> 야, 장순아, 유자야. 아유, 깜짝이야. 아유. 밥 먹으러 가자. 장순아, 일로 와. 아유, 그러지 말고. 일로 와. 빨리 와. 장순이도 와. 가자, 장순이. 뛰어. 뛰어가. 빨리 와, 빨리. 장순이 빨리 뛰어가. 뛰어가야지. 뛰어가. 뛰어가. 하나, 둘. 참새. 짹짹 그래야지. 빨리 와. 일로 와, 유자. 가자. 유자야. 오늘 안 싸웠니? 이 녀석아. 자, 유자. 장순이, 어, 아유. 야. 그 깜짝이야. 너 왜 그래, 또 거기 터, 뭘 또 묻혀서 다니냐? 얼굴에. 어? 싸웠나? 뭘, 뭘 그래 붙이냐, 너. 아유, 야, 미치겠다, 너. 너 어딜 다니길래 <laughs> 묻혀갖고 다니니, 이, 이, 이 녀석아. 아유, 참. 일로와, 유자. 일로와, 유자야. 그, 아유.
야. <laughs> 너 얼굴에 뭘 묻힌 거니? <laughs> 아이고, 나. 야. 빨리 와, 유자. 아이고, <laughs> 우리 유자. 나, 나 해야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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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해야지. 안 나? 어, 유자야. 아유. 자, 당신이. 아유, 그만 놀자. 얼굴에 뭘 묻힌 거니? 어, 아유, 참. 이리 와, 빨리. 눈. 아유. 야, 이리 와, 하위. 아이, 겁쟁아, 예라이. 예라이, 겁쟁아. 야, 장순이도 잘 노는데. 응? 응? 에휴, 겁쟁이. <laughs> 빨리 와, 일로. 일로 와!